그 두려움을 어떻게든 이겨보자 라기보다는 두려움을 제일 중요해. 나는 사실 자신감보다는 두려움이 되게 컸거든. 어떤 사람들은 나보고 되게 강단 있어 보여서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도 사람이잖아. 너무 두렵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았지. 근데 나중에 점차 알게 되더라고. 그 두려움을 어떻게든 이겨보자 라기보다는 두려움을 어떻게든 극복하자 하면서 자신 있게 밀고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해. 그렇게 하다 보면 개선점이 생기고 또 잘해볼 생각도 드는 거지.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게 진짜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 그렇게 극복해 나가는 게 나중에 결국은 이기는 거지. 물론 실패할 수 있지. 근데 실패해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나중에 결국은 살아남더라고. 실패 안 해본 사람은 성장도 못해. 실패는 배우는 과정이니까. 실패 걱정할 시간이 어딨어. 사업해야지. 우선 이거 하나만 명심해. 지금 망설이면 아무것도 못해.